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왓쌤입니다. 오늘은 인강으로 공부하는 내 아이 이대로 쭉 가도 되는지 부모님들 걱정이 많으신 것 같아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네, 초등학교 때까지는요, 학부모님들께서 대부분 지도를 많이 해주세요. 특히 뭐 일 학년, 이 학년 정도는 학부모님들이 많이 지도해 주시다가 삼 학년, 사 학년 때 학원이나 이제 이런 쪽으로 점점 가잖아요. 오, 육 학년 때는 특히나 이제 또 중학교 수학 어렵다더라 이렇게 해서 학원을 많이 가고, 어, 중학교는 대부분 아이들이 학원, 과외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주변에서 이제 학원을 찾기도 어렵고 또 아이가 뭐 학원에 막 가는 걸 싫어하는 경우에는 인터넷 강의를 하기도 하거든요. 저희 아이도 인터넷 강의하고 또 저의 수업 이런 것들 섞어서 하고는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하는 과정에서 부모님들이 많이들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과연 맞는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학원이나 과외나 인강이나 모두 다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그건 바로 본인이 하지 않으면 말짱 꽝이다. <laughs> 이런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학원을 다녀서 다 공부를 잘한다 그러면 대한민국 모든 애들 다 전교 일 등이게요. <laughs> 학교 공부만 해서 다 잘한다 그러면 대한민국 아이들이 다 일 등이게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 말은 아이가 하지 않으면 어떤 방법을 써도 되지 않는다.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배운 것에 대한 복습이 더 중요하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이들, 많은 아이들 학원 다니는 걸 이렇게 제가 살펴보면은요, 복습이 거의 없어요. 학원에서 시험을 본다, 아니면 강제로 앉혀놓고 복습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는 이상은 학원을 다녀도 과외를 아주 멋진 과외 선생님이 오더라도 그게 복습이 되지 않으면 그 비용에 대비해서 효과를 거두기가 어렵다는 사실 다들 아실 거예요. 인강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들이 이제 인강, 인터넷 강의를 끊어주면 아이들이 잘 하겠지, 알아서 하겠지, 하겠지만, 어, 사실은 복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거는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 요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제가 어떻게 이렇게 인터넷 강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느냐. 사실 저는요, 교재 연구 위해서 또 저희 아이들 지도하기 위해서 수박씨닷컴이나 엠베스트나 이제 유명하다는 거 다 지금 제가 가입이 돼 있어요. 사실은 연간 회원권이 있어서 그것만 해도 차라리 학원을 보내고 <laughs> 말지 이렇게 하는 생각도 하지만 EBS 중학 이런 것들도 저희가 제가 다 신청해서 아이 위해서 다 해봤는데, 사실은, 음, 누구누구누구 수학 이런 것도 제가 다 해봤어요. 다 지금 저희가 연간 회원권이 있는데, 어, 무제한 이용권을 이제 선택해서 해마다 결제를 해요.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 과연 이게, 어, 드는 비용에 비해서 효과가 있을까라고 하면 <laughs> 네.
점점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인강의 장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개념에 대한 설명을 아주 자세히 들을 수 있어요. 학원이나 과외 선생님, 이제 이런 분들이 직접 가르칠 때 보면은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학원 선생님이나 과외 선생님은 시간 안에 뭐든지 해결해야 된다는 그런 약간 조금 바쁘실 수 있어요, 마음이. 그래서 개념에 대한 설명이 약간 줄어드는 부분은 있어요. 그래서 뭐 문제풀이의 어떤 기술이나 이런 전략적인 거, 이런 것들을 많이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인강은 대신에 개념에 대한 설명이 아주 자세하게 잘 나와 있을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요, 그 강사님들이, 유명 강사님들 보면 문제풀이 노하우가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저도 어, 교재 연구하려고 들어가서 그 강사님들이 제가 미처 생각지 못했던 부분 이렇게 가끔 한 번씩 다뤄주실 때 깜짝 놀라요. 아, 요즘 사람들이 이렇게 <laughs> 푸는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유명 강사님의 문제풀이 노하우를 배울 수 있다. 세 번째로는요, 본인의 실력과 스타일에 맞는 강사님, 교재를 선택할 수 있다. 우리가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저희 아이가 다니는 학원에 한번 가봤어요. 영어학원에 갔는데 거기서도 보니까 어, 어떤 다, 레벨별로 선생님이 딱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런데 인강은 아이의 스타일에 맞춰서 강좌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 또 어떤 문제집이 있다면 그 문제집이 아이가 마음에 들어 한다면 그 문제집에 맞춰서 인강 선생님이 따로 있다는 거, 이런 장점이 있어서 강사님과 교재를 아이가 직접 선택할 수 있다. 이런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장점이 있다면 단점도 있겠죠. 인강은 이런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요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laughs> 때문에 어, 인강 관계자분들이 들으시면 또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 진도를 나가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렇죠. 육십 강, 뭐 칠십 강 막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학기를 끝내려면 한 시간짜리가 한 시간짜리 살짝 넘는 그런 것들을 육십 시간을 다 들어야 하는 게 있어요. 학교 수업 시간만큼이나 이렇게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선행을 하거나 아니 현행을 하거나 이런 모든 교과들을 다 듣기에는 시간이 너무나 빠듯하잖아요. 그래서 진도를 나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극복하기 위해서는 학생들이 어, 미리 좀 예습을 하고, 그다음에 나, 내가 정말 진정으로 약한 부분이 어디인가, 보완해야 될 게 어디인가, 이런 것들 찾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 문제풀이 결과에 대한 피드백이 부족할 수 있어요. 어떤 말씀이냐면요. 어, 학원이나 과외 선생님이나 이런 경우에는 공부를 하다가 내가 모, 모르는 부분 이런 것들을 직접 물어보고 바로 피드백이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인강의 경우에는 아, 선생님한테 내가 물어봤을 때 답을 안 주는 거 아니야? 이제 아니면 늦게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생각들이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모르는 경우 이런 부분들을 쉽게 넘어가기도 해요. 아니면 체크했다가 다음번에 이제 학교 선생님한테 물어보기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인강의 경우에 이제 이런 문제풀이 결과에 대한 피드백이 약간 느리거나 조금 더 횟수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학생들이 좀 적극성을 띠고 인강 선생님에게 질문을 한다거나 학교 선생님을 활용하는 것도 좋아요. 세 번째로는요, 외부 자극이 부족해서 꾸준히 공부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외부 자극이 부족하다라는 말은 공부를 해라, 어째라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아이들이 쉽게 책상 앞이나 인터넷 앞에, 어, 컴퓨터 앞에 앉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외부 자극이 부족해서 꾸준히 공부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한번 밀리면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laughs> 많아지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학원은 한 번 안 가면 보강 시간이 따로 잡혀서 아이들이 입장에서 아, 보강보다 차라리 그 시간에 수업을 하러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인강의 경우에는 오늘 내가 못하면 내일 볼 수도 있고 다음날 볼 수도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장점으로 작용하면서도 이게 단점이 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진도를 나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라는 말은 너무나 양이 많고 분량이 많고, 그러니까 이걸 적절하게 본인한테 맞는 부분만 선택해서 들을 수 있는 그런 재량권을 아이들이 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외부 자극을 부모님들이 어, 주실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해요. 그러니까 이런 인터넷 강의 같은 경우에는 업체에서 자꾸 전화를 주시는데 대체로 하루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전화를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외부 자극을 스스로 만들 수 있게 부모님과 함께 만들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 외부 자극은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다, 단점을 제가 좀 여러 가지 덧붙여 설명을 드렸지만 대신에 수동적인 공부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 그냥 가만히 듣기만 할 수도 있거든요. 자극 없는 공부가 될 수도 있고 의미 없는 공부가 될 수도 있어요. 인강이 잘못하면. 그런데 사실은 학원도 마찬가지예요. 아이가 물리적인 공간에서 앉아만 있지 선생님이 막 수업을 하더라도 안 듣고 있으면 말짱 꽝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아이들이 어떻게 공부하느냐, 적극적으로 하느냐, 참여를 하느냐, 이제 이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 인강으로 공부하는 내 아이를 위한 저의 저만의 특별 처방. 첫 번째, 학습 로드맵을 월별로 수립 한번 해보세요. 월별이라고 하면 사, 대체로 사 주 이 정도인데, 왜냐하면 눈에 보기 좋게 하려고 제가 이제 사 주라고 말씀드렸지만 많은 분들이 삼 주 이제 이런 게 습관을 형성하기 좋다 이제 이렇게 하는데요. 저는 이제 월별로 수립해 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로는 시간과 분량을 정해서 공부하도록 해주세요. 또 이 시간을 만약에 내가 한 시간을 듣겠다 했는데 애가 그냥 가만히 한 시간만 들을 수는 없거든요. 그럴 때 수동적인 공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차라리 적극적인 능동적인 공부를 위해서는 시간 안에 그 분량이 끝나면 쉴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로 개념서를 보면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틀어놓고 이렇게 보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어, 인강을 하기 전에 미리 예습을 하고 그 부분에서 내가 정말 이해한 부분은 어, 빨리 이렇게 스킵해서 듣고 정말 어려운 부분을 한번 다시 들어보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수동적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질문과 대답을 스스로 하면서 들어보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어떤 선생님의 어떤 과학 특강을 듣는다. 그러면 그 과학 선생님이 질문을 하면 혼자서 대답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다섯 번째, 단원평가 범위를 정해서 실력을 점검하는 거예요. 물론 그 인강에서 제공해주는 문제집이 있겠지만 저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족보닷컴이나 문제은행 사이트 이런 데 들어가셔가지고 다운받아서 몇 개를 풀어보는 걸 추천하고요. 요즘에는 이렇게 혼자 공부하는 친구들 위해서 단원평가만, 평가 문제만 쭉 모아놓은 게 있어요. 개념이 빠져있고 그렇게 문제은행을 한번 풀어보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 또 인강에도 이렇게 실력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이 꽤 있거든요. 이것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인강 안에 들어있는 모든 영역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고요. 자신만의 진도, 공부 스타일에 맞게 인강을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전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인강으로 공부를 하는 내 아이만의 특별 처방은요, 제가 이월 목표를 한번 정해본다. 분량을 나눠보고 시간을 정한다. 예를 들어서 수학은 뭐 두 시간, 영어도 두 시간, 뭐 국어도 두 시간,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시간을 정해보는 거예요. 매일매일. 인강하는 아이들은 학원을 안 가니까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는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얘들아 미안. <laughs> 제가 보기에는 이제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정도는 한번 집중해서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가족 시간을 정해서 일요일은 뭐 수학만 한다거나 아니면 하루를 쉰다거나 밀린 공부를 한다거나 이제 이렇게 해서 남겨두시면 좋고요. 분량이 빨리 끝나면 나머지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더 쉬거나 이렇게 어떤 두 시간에 대한 재량권 이걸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에이포로 만든 다음에요. 여기에다가 내가 공부할 분량을, 첫 번째는 분량을 정하잖아요. 그런데 이 분량을 정할 때도 그냥 단원을 보고 정하는 게 아니라 문제집을 한번 훑어보는 거예요. 훑어보면서 아, 내가 하루에 이 정도 할 수 있겠구나. 이제 이런 게 이렇게 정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문제집 앞에 있는 계획표, 문제집 앞에 있는 어, 진도표가 있어요. 문제집마다 수학 빼고 모든 교과들이 안에 이제 공부하는 진도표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영어하고 국어의 경우에는 이런 것들 진도표를 활용해서 그 진도표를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반드시 예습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강의를 듣고 그 다음 복습을 해야 된다. 예습과 복습이 중요하다. 예습과 복습, 능동적인 수업 참여. 이게 인강에서 정말 특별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해놓고 보니까 인강이나 학원이나 모두 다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예습, 능동적인 수업 참여, 그리고 복습, 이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단원평가는요, 단원이 끝나고 나면 반드시 그 인터넷 강의에서 제공하는 단원평가 문제를 다운받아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는 게 좋고, 또 종합반으로 만약에 등록이 돼 있다라고 하면은 종합 프로그램으로 들어가 보면 아이들이 이제 수준을 측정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대단히 많고 진단평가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단원평가의 날을 이렇게 정해놓은 이유는요. 이 단원평가를 미리 공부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시는 거예요. 언제 몇 월 며칠 날 단원평가를 볼 거니까 공부를 해라. 왜냐하면요, 아이들이 나중에 시험 보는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날 시험 보는 어떤 스킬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시험을 대비하는 자세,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작년에 제가 가르쳤던 학생 중에요, 정말 멋진 학생이 있었어요. 인터넷 강의로 공부를 했었거든요. 수학을 진도를 그 친구는 인강으로 공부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진도는 초반에 엄청 늦었어요. 그때 시작을 했으니까 중학교 일 학년 때 일 학년 내용을 그냥 처음으로 공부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부터 꾸준히 하다 보니까 지금은 학원 다니는 아이들보다 훨씬 더 진도도 빠르고 수업 시간의 집중력이 매우 좋아요. 왜냐하면 인터넷 강의로 공부를 했을 때 어, 선생님의 강의만 듣고 있다가 이제 본인이 궁금한 건 학교 선생님한테 또 물어봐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집중력이 대단히 좋은 점을 제가 발견할 수 있었고요. 또 수학 식쓰기가 본인이 학원에서 이렇게 어, 하는 경우에는 학원 선생님들이 많이들 체크를 해주시지만 인터넷 강의를 할 때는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이 어떻게 쓰는지를 자꾸 유심히 쳐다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부분이 훨씬 더 마음에 들었고요. 아무리 좋은 학원을 다녀도 또 아무리 유명한 강사님의 인강을 들어도 사실 본인이 공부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인터넷 강의건 무엇이건 첫 번째, 네, 예습이요. 적극적인 수업 참여, 그리고 복습, 이게 중요하다. 너무나 당연한 말을 하고 있지만 계획 하나 세워서 한번 삼 주만 실천해 보시면 아, 내가 인터넷 강의를 해도 괜찮겠구나, 이걸로 공부해도 괜찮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다만 인터넷 강의를 어, 처음에 시작을 했다면 부모님들의 관심, 꾸준한 관심, 중도에 포기하지 않는 거, 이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 왓쌤이었습니다.